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출발하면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 어제는 보니까 촬영을 많이 안 했더라고요. 사실 어제 구간이 아름답긴 한데 계속 똑같은 풍경에 반복에 반복에 <laughs> 반복이라 뭘 찍을 게 없더라고. <laughs> 계속 주행만 하고 왔습니다, 어제는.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산을 하나 타야 돼서 시작하자마자 타야 돼요. 그러고 보니 탈 게 많네. 이거 먹고 자전거 체인도 한번 닦아주고 가야 되겠네. 준비 다 된 줄 알았더니. 자, 오늘 또 하루 일과를 시작하겠습니다. 텐트 사이트는 정리했고요. 자전거 짐 좀 있고 쓰레기. 여기는 도온시티라는 곳이고요. 여기 도원시에서 추오시까지, 일단 추오시까지 가는 걸로 할게요. 자, 오늘 하루 일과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7시 출발입니다. 7시 출발. 정말 5시 반부터 준비했는데 나가질 못했네. 갑시다 이제. 일찍 출발하려고 하는 이유가 날씨가 선선할 때 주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늦어버렸어. 벌써 해가 떠버렸어. 아이고, 아이고. 벌써 해가 떠버렸어. 오늘 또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가 아니죠. 시작이죠. 나는 왜 항상 시작할 때 이 노래를 부르지? <laughs> 빨리 끝내고 싶나 보다. 자, 오늘 아침 시작입니다. 도온시에서 또 오늘 일본 전국 일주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해가 뜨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왼쪽에 있는 산을 넘어갈 겁니다. 여기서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을 가려면 그 해안선으로 돌아서 가든지 아니면 산을 넘어야 되는데 지금 산새들이 험하고 높아요. 근데 딱 저 부분만 그나마 조금 낮아. 근데 그 뒤에 보이는 산도 장난 아니다. <laughs> 딱 그 제일 낮은 산 쪽으로 해서 계곡 쪽으로 해서 빠져나갈 것 같긴 해요. Slow traffic end. 드디어 정상에 다 올라왔어. 여기서 사이조시까지, 아까 토논시티에서 사이조시티까지 엄청 큰 산이 가로막고 있어요. 이거 은근히 사람 지치게 만드네, 여기는. 터널이다, 터널. 터널이 나왔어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어. 터널 지나서부터 내리막인가 보다. 도저히 안 되겠어. 뭐 좀 마시고 와야지. 밀크 코코아. 아, 여기 터널 넘어왔는데 너무 힘들었어. 여기 오르막 오르면서 한 10년 늙은 것 같아. 내가 분명히 스프라이트 120엔에서 이거 눌렀다? 근데 이게 나와본다? 140엔짜리. 그것도 계산도 140엔으로 돼가지고 내가 뭐 이거 고를 이유도 없고 스프라이트 눌렀는데 이게 나왔어. 이런 사기꾼 놈들 이거. 이제 내려가기만 하면 돼요. 몰랐는데 여기 패밀리마트 안에서 먹어도 되네. 그래서 먹고 가려고요 그냥. 우동 샀어요. 우동 뭐 제일 저렴하길래 한 399엔인데 한 4,000원 해. 굉장히 높은 산을 넘었는데 완만하게 올라갔다 완만하게 내려오는 산이었어. 그래서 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예, 어제하고 비교해서는 뭐랄까 난이도는 낮은데 지루하다? 힘들고 지루하다. 그래서 어제는 너무 난이도가 높으니까 중간에 배가 고프더라고. 오늘은 지금 다 내려와서 혹시 몰라서 지금 먹고 있어요. 9시밖에 안 되는데 아침에 파운드 케이크를 먹었어도 언제 사람이 그 봉크가 온다 그러더라고. 그게 봉크랑 이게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오기 전에 먹고 있어요 지금. 아, 드디어 해가 좀 구름에 가리네. 아, 너무 더웠어, 너무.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시코쿠 추오이시에요. 지금은 야, 기름값 봐라. 레귤러가 184엔 리터당.
와, 비싸긴 하다. 오늘의 두 번째 고비, 두 번째 산이에요. 여기만 넘어가면 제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까지 내리막으로 수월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근데 거리는 길어요. 한 30km 돼 아직도. 근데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 같아. 완만하게 올라갔다 완만하게 내려가지 않을까 라고 기대가 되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고비 오르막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만 벗어나면 되는데 이제 시작이에요. 산세는 그렇게 험할 것 같지는 않은데 오전에 한번 오르막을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상태가 좋은 건 아니야. 힘이 많이 빠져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갓길이 협소해요. 아니, 없는 것보단 나아 지금. 그래서 없는 것보다 훨씬 낫긴 한데 대형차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여기는 이게 좀 변수더라고. 위험해. 시코쿠 초시티 드디어 경계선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 제발 여기서부터 내리막이어라. 오늘 두 번째 산이에요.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아. 산 나오면 거기서 이제 끝이야. <laughs> 더 이상. 그리고 라우팅 보니까 오늘 맵 보니까 여기만 벗어나면 제가 가려놓은 곳까지는 계속 평지라고 나와 있어서 별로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만 극복하면 돼. 제발 내리막이어라. 10km 남았습니다. 10km. 야, 이 얼마만에 보는 돈키호테냐? 시코쿠에서 처음 보는 돈키호테. 저게 뭘까? 저 연기가 뭘까? 뭘 저렇게 태우는 거지, 이 한여름에? 에리에르라는 회사인데? 아, 엘레어, 엘레어. <laughs> 에어는 알겠다, 뒤에. 엘레에어란데? 엘레에어. 어마어마한 시설이네. 우리나라 광양제철 느낌도 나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노숙 포인트 여기거든요. 뭐라고 적어져 있는지 보자. 딱 지금 3시네요. 여기 올라가면 경치가 그렇게 멋있대. 이야, 싹 보여, 싹 보여. 바다도 보이고. 잠깐만.
이야, 미쳤다. 풍경 미쳤다잉. <laughs> 사실 사람만 없으면 여기다가 텐트 치고 하룻밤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오늘 제가 하루 묵고 갈 제 스팟입니다. 다카마츠까지 내일 한 60km 남았고요. 다카마츠는 반대편이에요. 내일 일찍 일어나서 다카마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가 됐건 이 근처가 됐건 여기가 저의 오늘 스팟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잠깐 있었는데 저기 지금 촬영팀이 와가지고 <laughs> 그 촬영한다고 자리 좀 협조해 달라 그래서 젊은 애가 뭐 영화 찍는 건지 뭐 그런 거 찍나 봐. 그거 그라비아 찍는데 꼬맹이 <laughs> 그 교복 입히고 뭔가 있네. 나 이거 두 번째인데 옛날에 저기 그 조그만 섬 들어갔을 때도 그라비아 교복 입혀가지고 사진사들이 그때는 사진 찍는 사람들이었고 여기는 지금 영상 찍는데 <laughs> 여기는 팝 골프장이라 안 되고 여기가 차라리 더 나을 것 같아. 이 자리.